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든 암호화폐 정보를 담고 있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슈는 리플의 소송 관련해서 전해드릴 추가 이슈가 나와서 리플의 현재 소송 상황 브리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릴 리플 이슈는 홀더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인 분들께 큰 도움 내용이오니 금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현재 힌먼 판결에 대한 SEC의 이의 제기를 조롱하고 있는 XRP 변호사인데 내용을 살펴보자면 미국 SEC가 힌먼의 악명 높은 이더리움 연설과 관련 문서와 관련한 주장을 두고 내법 판사의 판결에 이의를 제기한 상황입니다. 결국 SEC는 법원 명령에 반대하는데 제임스 필란 변호사는 위원회가 라단 스튜어트와 엑서벌즈의 선언을 포함한 이의 제기의 전체 패키지를 제출했다고 통보했습니다. 이의 제기는 법원이 인권위의 비공개 소통이 이번 소송과 무관하다는 점을 받아들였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피고인을 포함한 어떤 시장 참여자도 내부 교환과 관련된 연설 초안을 보지 못했으며 SEC는 초안이 이 사건에서 제기된 어떤 청구와도 관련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게다가 비록 관련성이 있더라도 연설문 초안들은 비밀 심의와 법률 자문을 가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SEC는 여전히 심의과정 특권과 변호사 의뢰인 특권에 의해 보호된다고 주장하고 있네요. 위원회는 힌먼이 시장 참가자들에게 SEC 부서의 직원들이 디지털 자산의 제공 또는 판매를 어떻게 분석할 것인지에 대한 지침을 제공했다고 주장하고 있는 현 상황입니다. 한편 제레미 호건 변호사는 이것이 연설의 네 번째 반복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제 토레스에 대한 이의 제기가 시장 참가자들에게 연설이 안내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그러나 이것은 힌먼의 집행부에서 나온 것일 뿐 위원회의 구속력은 없었습니다. 디튼 변호사는 힌먼의 연설이 그의 개인적인 의견이라면 시장은 그 의도와 관계없이 그것을 지침으로 받아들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당국의 변호사들은 반격에 익숙하지 않는데 그는 그들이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른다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디튼은 SEC가 변호사들이 증권법 관련 법률 경험을 힌먼을 안내하기 위해 적용했다고 주장하고 있다고 강조했네요. 그는 그것이 무관한 개인적인 의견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논평했으며 이 또한 시장 지침을 제공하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다음 이슈는 먼저 리플 투자자분들은 공매도를 하기 전에 알아야 할 사실이 있는데 바로 내용 체크해보겠습니다. 리플이 우려하는 부분에서는 SEC와의 법적 공방이 상당한 반전을 맞고 있는 유일한 이슈는 아닙니다. XRP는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는데 네트워크에서 상호작용하는 고유 주소의 수가 4시간 동안 무려 24만 7천 개를 초과했습니다. 센티멘트에 따르면 이것은 2020년 2월 이후 네트워크에서 가장 높은 스파이크인데요. 동시에 새로운 XRP 주소들은 꾸준한 성장을 보이며 일관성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호작용이 증가함에 따라 유사한 발전이 XRP의 거래량에서 기록되었는데 흥미롭게도 리플은 7월 22일 현재 이상치를 기록했고 이날 187억 XRP가 거래되어 워킹 위크를 마감하면서 상대적으로 높은 거래량을 유지했습니다. 추가로 센티멘트에 따르면 이것은 XRP에 다가오는 가격 작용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이번 주 안에 포모페이와의 제휴에 관한 또 다른 주요 발표를 발표했습니다. 싱가포르에 본부를 둔 이 결제기관은 XRP를 사용하여 국경을 넘는 재무 흐름을 개선하기 위해 이 파트너십을 사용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포모는 전 세계적으로 유로와 달러로 저렴하고 즉각적인 결제를 달성할 수 있게 되었네요. 한편 XRP 토큰은 지난 주말 종료된 암호화폐 구제 집회에 번성을 받지 못했는데 지난 한 주 동안 XRP는 10.5% 하락했고 따라서 프레스타임의 토큰 가치를 0.33달러로 떨어뜨렸으며 리플의 네트워크 거래량도 7월 26일 이후 12.4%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하락은 시장의 공포를 불러일으킨 다가오는 연준의 금리 결정으로 인해 더욱 악화되는데요. SEC의 줄다리기가 좀처럼 가시지 않는 상황에서 리플은 2022년 8월 실물 약세장이 진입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폭풍을 피할 수 있는 피난처를 갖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이 진행 중인 현 소송 상황을 살펴봤는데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밤새 했었던 금리 인상 수치 발표 영향으로 조금 상승해서 새벽 기준 비트코인은 23,000을 향했습니다. 거의 모두가 예상하던 대로 0.75% 저번과 같은 인상폭이 나왔는데요. 일단은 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이번 금리 인상폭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0.75%든 1%든 상관없이 지금 상황에 비해 굉장히 높은 경제활동에 제한적인 이자율 구간에 들어왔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고 사실 앞으로 얼마나 더 오랫동안 이 구간에 머무를지가 더 관건이다 라는 의견입니다. 이제 앞으로 9월 말, 11월 초, 그리고 12월 중순 이렇게 올해 세 번의 FOMC 미팅이 남은 상황인데 9월에는 0.5%, 11월과 12월에는 0.25% 인상을 하면서 올해 기준금리가 3.25% 마감할 것으로 예상되며 만약 이렇게 된다면 연말엔 2008년 경제 대공황으로 인한 폭락 직전 수치까지 점점 금리가 접근할 것 같습니다. 과연 소비량과 고용시장이 버텨줄지가 의문이네요. 즉 지금 반짝 상승했다고 기뻐하기엔 아직 이르다고 생각되며 투자자분들께서는 항상 신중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리플은 사실상 앞으로 시간 싸움일 듯합니다. 토레스 판사가 최대한 빨리 힌먼의 메일 관련 최종 판결을 내려줘야 합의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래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최근 소송 상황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리플에게 매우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리플 소송 상황이 궁금하거나 더 많은 리플 관련 소통 나눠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